자, 한 주 잘 보냈나요? 이번 시간은 실험 영상에 대해서 안내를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앙금생성 반응 실험이에요. 조금 어려울 수도 있는데 직접 실험을 통해서 확인함으로써 신기하고 재밌는 실험을 한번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실험에 대한 학습지를 선생님이 이 영상 아래에 학습지에 올려놨어요. 그러면 이 학습지를 채우고 이 학습지 채운 것을 과제로 제출을 해주면 됩니다. 학습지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 같이 한번 보자면 우리가 실제 요거는 원래 여러분들이 일상적으로 학교를 나왔다면 수행평가로 이루어지는 만큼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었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이 학교 오지 않았기 때문에 수행평가를 보지 않고 이렇게 중요 학습지로 나가는데요. 실제 시험 문제에 다수 출제되는 내용이니만큼 굉장히 중요하고 살짝 어려울 수도 있는 내용입니다. 따라서 실험을 꼭 해줘야 되기 때문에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고요. 이번 학습지 보기 전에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들이 수업을 하기 위해서 수업을 하고 나서 도달하게 될 성취 기준에 대해서 볼 건데요. 일단 성취 수준에 대해서도 먼저 볼게요. 앙금 생성 반응 관찰하고 분석해서 종류를 알아낼 수 있다 이고요. 실험 목표는 앙금 생성 반응을 관찰하고 앙금을 생성하는 이온의 종류를 설명할 수 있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실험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물은 여러 가지 용액들이 필요하고요. 실제 여러분들이 도달해야 될, 즉 정말 이 문제를 통해서 우리가 알아내야 될 개념들은 실험 뛰어넘기입니다. 이 문제를 풀 수 있으면 실제 시험에 이런 관련으로 앙금 생성 반응 관련으로 문제가 나오더라도 손쉽게 풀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실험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 텐데요. 먼저 첫 번째 실험은 수용액들을 준비하는 겁니다. 여기에 실험 주변에 이렇게 수용액들을 준비를 해놨고요. 각각 스포이드가 있는 것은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주의사항입니다. 스포이드를 각각 준비를 해야 용액이 섞이지 않게 잘 넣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보시면 용액이 이렇게 흔들어 볼게요. 액체로 되어 있는 게 있고요. 이렇게 가루로 되어 있는 것들, 이렇게 흔들면 가루로 되어 있는, 고체로 되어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잘 보이질 않는데 고체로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이 고체들은 수용액이라고 해서 물에 녹아있는 용액을 만들기 위해서 이 가루와 그리고 여러분들이 지난 시간에 익숙하게 했었던 이 증류수를 섞어서 용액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총 용액을 만들 것들은 이렇게 수산화 칼슘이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 일반적으로 소금이라고 하는 염화나트륨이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염화 바륨이라고 했던 우리가 불꽃 반응 색을 확인할 때 썼었던 염화 바륨이라는 고체들을 이 비커에 증류수로 넣어가지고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실험을 시작해 보도록 할 텐데요. 실험 과정부터 이제 설명을 하겠습니다. 먼저 가로줄에 있는 이 세 가지 용액을 떨어뜨리고요. 그 다음에 9가지, 사실 8가지인데 9가지 용액 칸에다가 9가지 칸에다가 용액을 떨어뜨릴 겁니다. 그 다음에 이 실험을 다 하고 앙금이 어떤 식으로 생성되는지는 좀 이따가 추후에 확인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할 거고요. 여기 미지의 수용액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9가지 용액 중에서 랜덤으로 선생님이 여기 3가지에 떨어뜨릴 거예요. 그러면 이 수용액이 뭔지 찾는 것을 여러분들이 문제풀이로 하시면 됩니다. 자, 먼저 가로줄에 있는 질산은 수용액부터 떨어뜨리도록 하겠습니다. 질산은 용액이고요. 이 용액 중에 가장 비싼 거예요. 왜냐하면 은이라는 성분 때문이겠죠. 자, 그래서 두 방울씩 가로줄에 떨어뜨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까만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에 떨어뜨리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나중에 색깔 확인을 할 때 더 쉽게 구별하기 위해서 이렇게 떨어뜨리는 거예요. 자, 그리고 탄산나트륨 용액을 떨어뜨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황산나트륨 수용액을 떨어뜨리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여기서 주의사항, 이제 9가지 용액을 떨어뜨리기 전에 여기서 주의사항은 뭐냐면 여러분들이 실제 눈으로 보는 것이 아니고 비디오로 관찰을 하다 보니까 색이 잘 보이지 않을 수가 있어요. 따라서 실험 결과 같은 경우에는 좀 이따가 선생님이 정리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아까 이제 뭘 떨어뜨릴 거냐면 염화나트륨 수용액을 떨어뜨릴 거예요. 잘 보고 앙금이 생성되는가 안 되는가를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보이나요, 변화가? 그쵸? 그 다음에 이제 염화칼슘 수용액을, 염화칼슘, 이렇게 염화칼슘 수용액을 떨어뜨릴 거예요. 자, 변화를 잘 보셔야 됩니다. 변화가 생기는지 안 생기는지 꼭 학습지에 OX로 한번 표시해 보도록 하세요. 자, 그 다음 이제 두 번째 줄 떨어뜨릴 거예요. 두 번째 줄은 이제 수산화 칼륨부터 떨어뜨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염화칼슘 위에서 사실 요게 겹치는 거예요. 윗부분이랑 똑같죠, 그쵸? 지금 보면 선생님 눈에는 살짝 보이는데 보시면 살짝 확대해 볼게요. 이렇게 살짝 수산화 칼륨 뿌린 것과 달리 염화칼슘이 살짝 뿌얘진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수산화 칼슘 수용액을 뿌리도록 할게요. 자, 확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수산화 칼슘도 사실 선생님 눈에는 뿌옇게 흐려진 게 보이는데 여러분 눈에는 잘 안 보일 거예요. 자, 그 다음에 황산 나트륨 뿌린 곳에다가 염화 칼륨 용액을 뿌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염화 바륨 뿌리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수산화 바륨을 뿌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9개 용액을 다 뿌려봤는데요. 지금 실험 결과로 정리할 수 있는 부분을 학습지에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자, 다 정리를 했나요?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 선생님이 여기 9개 중에 하나를 여기에 미지의 수용액에 다 뿌릴 거예요. 자, 그러면 이 9개 중에 미지의 수용액이 뭔지 여러분이 맨 밑에 문제에, 학습지 맨 아래 문제에 풀면서 이 미지의 수용액을 이유를 설명해 가면서 찾으시면 됩니다. 어떤 건지는 추후에 선생님이 답안을 공개하도록 할게요. 자, 뿌려볼게요. 지금 뿌리는 건 다 같은 용액이에요.
자, 조금 확대를 해주자면 지금 질산을 뿌린 첫 번째 칸에는 이렇게 하얀색 앙금이 생성되었고, 그 다음에 여기 자세히 보면 그쵸, 살짝 뿌얘진 거, 두 번째 칸에 탄산나트륨 뿌린 칸에도 살짝 하얗게 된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칸 황산나트륨 뿌린 수용액에서는 앙금이 생성되지 않았어요. 여러분이 이것을 토대로 어떤 미지의 수용액인지, 미지의 수용액이 어떤 것인지 찾아보시면 됩니다. 자, 실험은 끝났는데요. 교과서에서 나오는 실험 중에 굉장히 신기한 색깔을 나타내는 앙금이 있어요. 자, 먼저 첫 번째 용액은 이렇게 이름을 보면 알겠지만 질산납 용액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요거를 두 방울 떨어뜨리도록 할게요. 아니, 많이 떨어뜨릴게요. 자, 지금 굉장히 투명하죠? 이제 뭘 떨어뜨릴 거냐면 보이시나요? 잘 안 보이는데 아이오디나 칼륨 용액을 질산납 수용액 위에 떨어뜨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보세요. 보이시나요? 이렇게. 네, 질산납과 아이오디나 칼륨 용액이 만나면 이렇게 노란색의 예쁜 앙금이 생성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교과서를 보고 잘 정리를 해주시고요. 학습지 같은 경우나 아니면 어떤 이온이 관여가 되는지에 대해서 잘 알고 있어야 여러분들이 다음 단계로 넘어가 문제를 풀 수가 있습니다. 잘 정리하시길 바랄게요. 자, 실험 다 시청했나요? 자, 그러면 실험 결과가 이렇게 나왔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직접 눈으로 본 것이 아니기 때문에 실제 이게 앙금이 생성된 건지 안 된 건지가 조금 헷갈렸을 거예요. 따라서 선생님이 이렇게 실험 결과를 정리를 했습니다. 자, 그럼 이 실험 결과를 보고 앙금을 생성한 건 누구일까에 대해서 생각할 시간을 가질 건데요. 이제 선생님이 답을 맞춰주기도 할 거지만 여러분들이 직접 이 앙금을 생성한 게 무엇인지 찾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앙금 형성한 이온 다 채워봤나요? 자, 그럼 선생님이랑 같이 한번 채워볼 텐데 여기 왼쪽에 한번 써주세요. 자, 여기서 가장 중요한 개념 1번은 뭐냐면 음이온과 양이온을 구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름에서 음이온과 양이온을 구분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보시면 자, 일단 질산을 예로 들게요. 질산은 수용액에서 봤을 때 이 띄어쓰기 앞부분은 음이온일까요? 양이온일까요?
그쵸? 여기 질산이라고 하는 이온은 음이온이고요. 뒷부분이 양이온입니다. 우리가 앙금을 생성하기 위해서는 어떤 양이온과 어떤 음이온이 만나야지만 앙금이 생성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렇게 염화나트륨과 질산은이 만났을 때 흰색이 되는 것처럼 이 부분에 어떤 양이온과 음이온이 만났는지를 생각해 보는 게 중요한데요. 지금 여기 보시면 여기선 반응을 안 했고 염화나트륨과 염화칼륨에서만 칼슘에서만 반응을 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보세요. 여기서 보면 선생님, 여기 두 가지에서 앞부분에 질산같이 음이온에서 겹치는 건 뭘까요? 그쵸. 당연히 염화이온이죠. 그렇죠. 그럼 우리가 염화이온을 찾았어요. 음이온은 찾았어요. 그렇죠. 그러면 겹치는 양이온 누굴까요? 그렇죠. 질산은에 들어가 있는 은이온이죠. 그렇죠. 은이온이 바로 앙금을 생성한 이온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화학식, 즉 이온식을 한번 적어줄 텐데요. 염화이온은 Cl-고요. 은이온은 Ag 플러스로 적어주시면 됩니다. 마찬가지 오른쪽은 똑같으니까 놔둘게요. 그리고 즉 염화이온과 은이온이 만나 생성되는 물질이 바로 염화은이라고 하는 물질이 생성되는 겁니다. 자, 두 번째로 이제 가볼게요. 두 번째는 여기도 똑같아요. 지금 보시면 흰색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있고요. 이 두 가지 물질 중에 겹치는 게 누굴까요? 그렇죠. 칼슘 이온입니다. 칼슘 이온, 칼슘 이온. 그리고 여기도 칼슘 이온 쓰시면 되고요. 이번에는 겹치는 게 양이온이 겹쳤어요. 그쵸? 그러면 나머지 앞에 음이온 남은 건 어디서 온 걸까요? 그렇죠. 탄산 나트륨 중에서 탄산에서 왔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탄산이온. 그리고 여기도 탄산이온 적어주시면 되고요. 이제 똑같이 위에 것처럼 이온식으로 한번 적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탄산이온은 탄소와 산소 3개가 만나서 이렇게 되는 이온이고요. 칼슘은 이렇게 생성되는 이온입니다. 따라서 이걸로 생성되는 이온, 물질은 바로 탄산 칼슘인 것을 알 수 있고요. 분자식으로 적자면 CaCO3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염화은 여기도 한번 적어줄게요. AgCl입니다. 이렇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마지막 요것도 정말 쉬워요. 똑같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흰색이 되는 것만 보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 공통적으로 들어가는 애가 누구예요? 그렇죠. 바륨이온. 그리고 마찬가지 여기도 바륨이온 적어주시면 되고요. 우리가 바로 바륨이온을 찾았어요. 그러면 여기서는 뭘까요? 바륨이온이랑 만나는 애가 누굴까요? 그렇죠. 바륨이온이랑 만나는 친구는 바로 황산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황산이온 적어주시면 되고요. 마찬가지로 여기도 황산이온 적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아까 위에 썼던 것처럼 우리가 황산이온에 대한 이온식을 한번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황산이온은 SO4E-고요. 바륨이온은 BaE 플러스입니다. 따라서 여기서 생기는 물질은 황산 바륨이라고 하는 물질이 생기고요. 이것은 BaSO4라고 작성을 합니다. 자, 여기는 선생님이 아래 실험 과정 같은 경우에는 선생님이 정리를 해주지 않을 거예요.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동영상을 보고 충분히 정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스스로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 문제 풀기를 한번 할 텐데요. 이 부분도 선생님이 과제로 내겠습니다. 자, 여기 색깔만 채울 건데요. 아까 미지의 수용액에서 보면은 여기 학습지에서 있었죠. 여기 학습지에서 보면 미지의 수용액 지금 용액이 잘 안 보여. 색깔이 잘 안 보여서 그런데 선생님이 한번 자, 여기 색깔 한번 채워주도록 할게요. 여기는 흰색. 그리고 탄산나트륨 뿌렸던 이 수용액의 색깔도 흰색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알 수 있었어요. 자, 그러면 과연 이 수용액의 종류는 여기 9가지, 즉 이 9가지 영역 중에 어떤 물질에 해당하는지 여러분들이 스스로 찾아보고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늘 궁금한 점이 있으면 선생님한테 카톡 꼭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